그럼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보고 내일 안녕.
또 보고 또 보기
쎄, 따글, 따글, 귀 따글 조용히 말해. 아, 따글.
예, 친구들 안녕. 어렵지 않습니다.
네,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보니 댄스 따라하기.
하니
자, 첫 번째 동작부터 출발합니다. 빠밤 빰빰 빰 빰 빰. 자, 이것도 저것도 궁금한. 자, 깜빡 깜빡.
너와 나 오늘도 보니 하니 화살 좀 쏴주시고
즐겁게 신나 박수치고 많이 많이 왼쪽으로.
함께해요 놀아봐요 보니 하니 또 화살 좀 쏘고
보니가 혼자 나와요. 이때는 마음대로 자기 필대로 추면 됩니다. 매일매일 언제나 달콤. 마지막에 깜빡 깜빡.
하니솔로 화창한 날 흐린 날 깜찍한 하니랑 마무리는 꼭 귀여운 포즈로.
자, 그리고 수많은 친구들과 함께 해요. 이때 지그재그 목소리 크게 예예예 빠졌다가 돌면서 요. 자, 그리고 아까 처음 동작이랑 똑같습니다. 뽀뽀뽀 보니 보니
하하하 하니 하니
우리는 보니 하니 보니 하니 예.
네, 이렇게 마지막에 인사만 해주면 돼요.
아, 끝입니다.
참 쉽죠?
자, 우리 친구들도 그럼 다 함께 시작해볼까요? 보니 댄스 따라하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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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니
이것도 저것도 궁금하니 너와 나 오늘도 보니 하니 즐겁게 신나게 많이 많이 함께해요 놀아봐요 보니 하니
매일매일 언제나 달콤한 보니랑
화창한 날 흐린 날 깜찍한 하니랑
수많은 친구들과 함께해요. 목소리 크게 예예예. 뽀뽀뽀 보니 보니
하하하 하니 하니
우리는 보니 하니 보니 하니 예.